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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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다섯, 다섯.
김어준의 뉴스공장.
이건희 회장의 차명 계좌 계속 밝혀지고 있죠. 그런데 이 계좌에 대해서 과세, 과징금 징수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이 문제를 작년 처음으로 제기했고 지금까지도 계속 문제 제기하고 계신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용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 뉴스는 간간히 계속 나오는데 복잡해요.
네. 복잡하죠.
이게 이제 지난번에 천 몇백 개 나왔다고 했는데 그런데 특검 때 나온 거 이, 이후 추가로 나왔다.
<laughs> 예.
그때 기억이 나고 또 얼마 있다가 계좌가 또 이백 개 더 나왔대.
네. 네.
이런 얘기 나오고.
<laughs>
그런데 뭐 그 세금을 내라고 하는데 뭐 십 년, 어, 부과대책 기간인가요? 예. 그러니까 소위 공소시효라고 보통, 어, 범죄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세금에 대해서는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기간, 그 기간이 곧 끝난다는데 뭐 얘기 나오고.
네. 예.
근데 금융당국에서 어, 과징금이나 그 세금을 내긴 내라고 부과했다는데,
깡통 과세.
예. 근데 그게 이미 돈 다 찾아간 다음에 깡통에만 부과한다는데 뭐 이런 이야기.
<laughs> 네.
그 다음에, 어, 혁신위가 과징금 내라고 했다는데, 근데 또 그 다음날 안 낸다는데 뭐 이런 이야기들.
네. 네.
복잡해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사건이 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좀 해 주십시오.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금융당국과 과세당국이요.
예.
쉽게 풀어갈 수 있는 일을 상당히 어렵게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예.
이렇게 그냥 풀면 되는데 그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온갖 저, 저기 수학적 논리를 칠판 가득히 써놔서요.
예.
학생들에게 수업에 대한 흥미를 완전히 잃게 만들기 위한 시도를 지금 하고 있는 걸로 보여요.
원래 이제 그 뭡니까, 어, 비리 사건들, 그 사건을 국민들이 관심을 잃게 만드는 굉장히 고단위 수법 중에 하나가, 고도 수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복잡하게 만든 다음에 관심을 잃게 만드는
네. 예. 그, 이게 아주 단순하게 보면 이천팔 년 삼성특검을 통해서 확인된 천백구십구 개 계좌에 대해서 박용진이 손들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런 기법이 있어요. 예. 네.
지난 구 년 동안 이거에 대해서 금융실명법 위반에 따른 고율의 차등과세, 이자 및 배당소득에 대해서 세금 거의 백 퍼센트를 걷어가죠.
예. 예.
그거 했냐? 안 했는데요? 그 대상도 아닙니다. 왜 자꾸 왜 이러세요?
거기서부터 시작됐죠.
이러다가 두 주 만에 아이고 저기 박용진 의원님 말씀이 맞네요.
예.
아이고 멋쩍네.
예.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된 걸로 끝난, 끝났었어요.
끝났을 줄, 끝난 줄 알았어요, 저도.
끝난 줄 알았죠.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하고 있느냐면 과세당국은, 어, 계좌가 개설된 날짜로부터 십 년 동안을, 어, 계산을 해서 세금을 걷어가야 되는데 지금 현재 시점으로부터 과거 십 년 사이에 걸려드는 게 있으면 걷겠다는 겁니다.
예. 그, 아.
지금 시점이 이천십팔 년 일월 이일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제 작년 십이월에 시작을 했습니다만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계좌가 열려 있으면 그 계좌에서 발생되는 이자 및 배당소득에만 걷는다는 건데요.
예. 예. 예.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천십, 이천팔 년 사월 십칠일 이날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일단 일, 박용진 생일이고 <laughs> 그리고 이날을 기준으로 모든 세금 계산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사월 십칠일 날 조준웅 특검이 발표한 날로부터 십 년 사이에 걷겠다는 건데, 네.
그러니까 잠깐만요. 정리를 하면 지금 과세당국 금융위는 과세당국과 금융당국은 세금을 지금으로부터 십 년 안에 열려있는 계좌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겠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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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의원님 말씀으로는 그게 아니라 계좌가 개설된 날로부터 십 년간을 걷어야 된다. 이건가요?
그렇습니다. 그거는 제 주장이 아니고요.
예. 예.
어, 금융실명법 부칙 제칠 조, 그리고 그 칠 조 규정에 따른 규, 규칙 삼 조에 따르면, 어, 금융거래 계좌의 개설일로부터 실명 전환일까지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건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실명, 실명하기 전에 그 법을 어겼으니까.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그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국세청은, 에이, 국세기본법이 있습니다.
음. 예.
국세기본법 이십삼 조에 따라서 그렇게 하고 저희는 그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 이 사이에 걷습니다. 그러는데 금융실명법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법과 다른 법이 일치하지 않으면 이 법을 따른다고 되어 있어요.
예. 아하.
명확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미 다 정리되어 있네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국세청이 이걸 따르면 돼요.
예.
근데 어, 어, 그게 그런 게 있었어요? 이래가면서 지금 계속 느려터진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제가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이천팔 년이 특검이 있었고, 그때 계좌 몇, 몇 개 몇 개가 차명이라고 발표를 했죠.
네. 네, 삼백구십구 개요.
예. 근데 지금 금융당국은 그날로부터 그 이후 십 년간 열려있던 계좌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겠다. 근데 그때 돈을 찾아갔잖아요.
찾아갔죠. 이천팔, 이천팔 년, 어, 사월 십칠일 이후에 삼성은 그 돈을, 어, 해지하고 전환해서 다 가져가 버렸어요.
예.
인출해서.
그러니까 남아있는 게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없죠, 없죠. 예.
그러니까 거기 과세해봐야 이미 빈 깡통 계좌에 계산하는 것밖에 더 되냐.
깡통 계좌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해봐야 한, 뭐 길어봐야 칠, 팔 개월, 길면 일 년 정도의 기간에 대해서만 걷게 되는 거죠.
예. 왜냐하면 그 사이에 돈을 찾아, 천천히 찾아갔으니까, 일 년에 걸쳐 찾아갔으니까, 그때까지 남아있던 돈만 과세하게 되는데, 지금 금융실명법에 의하면 그게 아니라, 개설을 했을 때부터 십 년이라니까 그때는 돈이 몇 천억씩 들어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거기다 과세를 해야 되는데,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거기다 해야죠. 왜 그러죠? 당연한 걸. 그러니까 우리 공장장님도 이거를 매일 파는 것도 아닌데, 그죠?
금방 이해가 가는데.
딱딱 듣고 이해를 하시는데 과세당국과 금융당국은 딴소리를 합니다.
예.
특히나 금융당국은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예.
구십삼 년 와이에스가 그 긴급명령으로 발표한 금융실명제, 따라서 구십삼 년 팔월 십이일 이전에 개설된 계좌에 대해서는 과징금 대상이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건희 회장의 천백구십구 개 계좌 중에 스무 개가, 스무 개가 구십삼 년 팔월 이전에 개설한 것으로 나와 있어요.
예. 예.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는 과징금 부과해야 되잖아요.
과징금이라는 거는 이게 세, 세금도 아니고, 이거는 그럼 국세청이, 국세청이 낄 일도 없고, 소위 말해서 벌금이기 때문에 그냥 금융당국 이거 벌금 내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원금의 오십 퍼센트를 걷어가는 겁니다. 세금도 아니고 행정처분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게다가 그 각 부처별로 이제 이른바 적폐청산위원회 비슷한 게 만들어졌잖아요.
예.
그래서 그 금융당국에도 금융행정혁신위원회라는 것이 만들어져서, 어, 지지난주에 그 발표를 했어요.
예.
그래서 거기에 뭐라고 딱 나와 있냐면 삼성 이건희 회장과 관련해서는 과징금 부과가 타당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너무, 제가 그냥 듣기로도 너무 타당한데요.
타당하죠.
예.
근데 그거를 거의 빛의 속도로 그 다음날 금융당국 위원장이 나와서 아, 그 그런 거 안 돼, 하면 안 된다고 <laughs> 바로 그냥 단칼에 끝나버렸습니다.
예. 그래요?
예. 그래서 황당하죠. 그 이 양반은 도대체 뭔가. 예를 들면 그 한일 위안부 그 이면 합의에 대한 티에프가 만들어져서 발표를 했잖아요.
예.
이거 문제가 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강경화가 빛의 속도로 나와서 자, 강경화 장관이 이런 거 받아들일 수 없어요 하고 딱 그냥 그 묵살해버리는 거랑 똑같은 꼴입니다.
예. 어, 한일 위안부 협정은 문제 없는 겁니다.
어.
그대로 일본이 원하는 대로 그대로 가야 돼요. 이렇게 말한 거하고 똑같은 거네요.
어, 뭐, 그런 거 똑같죠. 이거 황당했어요, 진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어허.
그래서 내가 지금 정권이 아직 안 바뀌었나? 이런 생각을 잠깐 할 정도로.
금융당국에 대해서 과거, 과거 정권이 임명한 사람들이 여전히 주를 이루고 있다. 이런 얘기는 쭉 있어 왔는데, 그러면 금융당국이 지금 특히 삼성에 관해서 이런 과징금이나 그 세금 부과에 대해서 굉장히 소극적으로 나오고 있다.
네. 예.
이건 명백한 사실인 거죠.
이건 팩트로, 팩트로 확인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과징금을 거두라고, 네.
대통령, 이게 이 혁신위원회가 이거 삼성에, 삼성에 과징금 내도록 하세요. 세금 내도록 하세요 하는데 금융당국, 여기서 금융당국이라는 건 금융위를 말하는 거죠.
금융위원회입니다.
금융위.
최종구, 최종구 금융위원장이 바로 빛의 속도로 그걸 거부했는데 더 정말 웃긴 건 뭐냐면,
예. 삼성이 더 무서운가 본데요. 한 정부보다.
아, 뭐, 그, 참 답답한 노릇이죠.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다 답답한데, 금융행정혁신위원회가요, 만들어진 거는 금융당국 스스로가 만든 거예요.
예. 예.
대통령 어떤 방침에 따라서 만들어서 우리 금융당국이 그동안 잘못한 게 있나요? 그럼 좀 찾아서 저희들은 따끔하게 얘기해 주세요. 저희가 그럼 그거 다 받아들일게요 하고 만든 거라고, 만든 거고, 그걸 만드는 과정에 그럼 하나도 개입을 안 했느냐? 엄청나게 개입을 했어요.
예.
그 자기들이 그 서포트를 하겠다고 관료들을 다 파견해서 그분들이 다 일을 만들어 고 같이 했고요.
예.
그리고 그 자기들 마음에 안 들면 특히 이건희 차명계좌에 대해서는 과징금 반드시 해라 라고 나온 거를 찍찍 긋고, 아, 이거 다만 뭐 어쩌고저쩌고 밑에 자기들 부대 의견 엄청 달아달라고 떼를 쓰고 떼를 써서 그렇게까지 달아갖고 나온 권고 아닌데 그거를 그냥 한, 한 순간에 그냥 그 묵사발로 만들어버렸죠.
그것도, 음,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없다고 한 다음에 뭐 얘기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기 때문에.
그, 그 다음, 그리고 그 다다음 날, 다음 날 저희가 그 정무위원회를 열어가지고 물어봤죠.
예. 예.
왜 그렇게 얘기하냐 했더니 뭐 그 선의의 피해자가 생길 수 있다.
누구요?
엄마가 아들을 위해서 계좌를 만들어준 경우, 그리고 동창회 향후에, 예? 이런, 이런 경우도 그래서 여보세요. 누가 지금 동창회 향후에 얘기합니까? 그게, 그게 법에 위반되는 것도 아니고, 어?
삼성 얘기야. 예.
과징금을 삼성에만 거둘 수는 없지 않냐. 이 구십삼 년 이전에 차명계좌에 다 걷어야 된다.
예. 일단 삼성 걷어놓고 그럼 생각해보죠.
그런데 너무, 제 말도 그거예요.
예.
삼성 걷어놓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선의의 피해자라고 우리가 언제 그랬느냐. 이미 검찰, 그다음에 국세청, 금감원의 수사와 조사에 따라서 확인된 것만 하자고.
예.
국가기관에서 확인된 것만 하자고 우리가 그러지 않았냐. 무슨 동창회 걱정하냐. 동창회가 그거 가지고 마약 사고 그거 가지고 세금 포탈하려고 만든 거 아니지 않냐. 그 전국의 모든 동창회와 향우회를 뭘로 만드는 거냐. 지금 그게 우리 주장인데, 뜻밖으로 이분이요.
예.
최종구 금융위원장이 막 그렇게 버티고, 어, 하니까 그 정치혁신의 대상이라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그 상임위원회, 국회 상임위원회에서 이분을 칭찬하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죠.
예.
아, 소신 있는 분이다. 저런 분이 이렇게 우리를 끌고 가셔야 된다. 우리 금융당국을 믿음직스럽다.
아, 그렇군요.
이러는 거예요. 오히려 여당 의원들은 어, 질타하고 문제 있다라고 비판을 하는데 아주 그냥 황당한 상황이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지금 금융당국, 금융위원장 혹은 뭐 금융당국에서는 지금 최소한 삼성의, 어, 차명계좌, 예, 비, 이 차명계좌에 대해서는 대단히 소극적이고 더군다나 금융당국이 만든 혁신위원회에서 과징금을 내라고 했는데도 스스로 뒤집고 있는 상황이다.
네.
삼성, 그 차액이 얼마나 정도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과징금이나 소득세를 이렇게 정상적으로 부과했을 때와 금융당국이 지금 마음대로 유권 해석해가지고 이후 십 년이라고 했을 때 그 차액이 얼마나 되는 겁니까?
네. 네. 과세당국의 그런 해석에 따르면 못해도 열 배 이상 차이가 나겠죠. 세금은.
그러면 조가 될 게 한 뭐 천억으로 끝난다든가
천억으로 끝나거나 천억이 될 게 백억으로 끝나거나 이렇게 될 거고요.
그 정도 차이가 난다.
과징금의 경우는 이거는 그, 그 스무 개 계좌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스무 개 계좌에 들어있는 돈이 얼마냐에 따라 달라지죠.
그게 조가 있으면은 오천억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오천억이 되느냐 빵원이 되느냐 이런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답답한 노릇인데요.
예.
이, 일단 금융당국과 과세당국의 이런 느려터진 태도, 이른바 침대 축구죠. 시간아 가라. 왜 그럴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사월 십칠일 다가오고 있죠.
예. 아하.
아, 이제 그, 그, 넉 달하고 십오 일밖에 안 남지 않았습니다.
사월 십칠일만 지나면 소위 부과제척 기간, 소위 이제 어, 형사 사건이나 이럴 경우에는 공소시효가 말, 만료되기 때문에 더 이상 따질래 따질 수가 없으니까
공소시효죠. 예. 예, 예. 제가 속이 터집니다. 사실은 그 국감 때 그렇게 해서 한 건 터트리고요. 아, 이제 박용진은 뭐 국감 스타야, 뭐 주목받고, 아, 뭐 재벌의 저격수야, 칭찬받고. 그걸로 끝나고 손 털고 그냥 빚만 내고 광내고 끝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국회의원 한 명 자기 이름 날리자고 이런 거 하는, 하는 거 아니잖아요. 꼭, 아유, 뭐 그렇습니다.
그것도 다 하긴 해야죠.
<laughs> 경제정의 공정과세, 이거 국민들 교과서에서 초등학교 때부터 배우는 거예요.
음.
근데 왜 이거 이건희만 피해가요? 왜 이거 삼성과 재벌가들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피해가죠? 그 이런 걸 제대로 잡았으면, 그동안 금융당국과 과세당국이 일 제대로 못해서 그렇게 됐으면, 구 년 동안 잘못했었으면 그 바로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 하자고 적폐청산하는 거지. 우리가 뭐 사람, 사람 가지고 사람 구속시키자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누가 뭐 금융당국에 누구 구속시키려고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열심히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그 세금 걷어서 정확하게 걷어서 하면 될 텐데, 이거 무슨 저기 중동판 침대 축구 보는 것도 아니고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일을 하는지 좀 답답해 죽겠습니다.
그 김용철 변호사가 삼성을 말한다.
네, 예.
공전의 베스트셀러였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읽었는데 저도 봤습니다.
네. 네.
김용철 변호사 인터뷰도 했었고. 그 책에 보면 이제 뭐 검찰 떡값 얘기도 나오지만 검찰 떡값은 그야말로 용돈에 불과한 것이고 <laughs> 떡, 떡값에 불과한 것이고 실제 그 뭐 경제 관료들, 고위 관료들에 대해서 삼성이 전방위 관리하는 것이 놀랍다.
네. 저가 매수가 가능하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뭐 이런 식의 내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자기들이 그, 저, 총수 일가가 그 오 퍼센트도 안 되는 그 지분을 가지고 삼성전자를 지배하고 전체 그룹을 지배하는데 꼭 필요한 게 세금과 관련된 문제, 그리고 금융적인 어떤 질서의 문제, 규칙의 문제가 가장 크니까, 아, 그랬을 것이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예. 지금 그거 연결해서 생각해 보자면 지금 현재 이 특히 삼성 지금 뭐 재벌 삼십 개 재벌 뭐 그런 데 대해서 규제를 어떻게 하냐 이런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냥 법에 저촉이 돼서 특검이 잡아낸 거.
네.
예. 어, 공적 기관이 이게 문제라고 해서 공적으로 문제 삼은 거.
네.
거기에 대해서 과징금이나 소득세를 부과하는 문제조차 명백한 것조차 이거조차도 이 금융당국의 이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분들이 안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조차도, 이거조차도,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안 하려고 하니까 이게 안 되고 있는 거지.
맞습니다.
해야 할 사람들이 안 하고 있는 거죠.
명백합니다.
음.
예, 그래서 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음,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아하, 대통령만 바뀌었구나. 어, 관료들은 그대로구나.
곳곳에서 대통령 힘 빠지길 기다리겠구나.
음.
곳곳에서 이 정부 새로 시작한 지 이제 어, 칠, 팔 개월 넘었는데 아, 이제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면 힘 빠지겠지. 개혁의 어떤 동력도 사라지겠지. 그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시간아 가라. 아, 우리는 버틴다 이런 느낌.
국세청은요? 금융당국, 그, 금융위는 그렇다 치고 국세청은 어떻습니까, 그럼?
국세청도 답답하긴 마찬가지예요.
소극적이에요?
근데 금융, 금융위는 억울한 게 뭐냐면 국세청은 국세기본법에 의해서 절대 정보를 줄 수 없습니다 하고 입 닫고 끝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금융위는 제가 상임이잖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laughs> 계속 불려나오고 정보를 주지 않으면 안 될 수밖에 없으니까 계속 자기들이 더 시달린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불려 나와서 계속, 예.
국세청은 그 우리는 걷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간에 대해서는 저희가 맞습니다.
음.
이렇게 버티고 가는 거고요.
국세청은 소위 말해서 이제 십 년, 최근 십 년만 따지겠다 이거고, 어, 어쨌든 그리고 그 외의 이야기는 우리는 할 수 없다라고 빠, 빠져나가고 있는데, 그리고 국세청도 잘하고 있는 건 아니네요.
네네. 네. 안 알려주죠. 국세청도 답답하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더 황당한 경우는 뭐냐면요. 이게 지금 이건희 차명 계좌는 까도 까도 끝이 없는 양파 계좌예요. 이게 처음에 이천팔 년 특검이 천백구십구 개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거기에 대한 과징금과 과세를 하느냐 마느냐가 이슈였죠.
처음에는.
그런데 국세청의 이런 활동을 통해서 저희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때 알려진 천백구십구 개 말고 어마어마하게 더 있었다.
예.
예? 이게 또 확인이 됐어요.
예.
그리고 또 황당한 거. 그 경찰이 한남동 이건희 자택에 대한 그, 그 공사비 비리와 관련해서 수사를 하다 보니 차명 계좌가 또 나온 거예요.
공사비 비리. 예. 이백 개가 또 나왔죠.
처음에 여덟 개인 줄 알고 덮쳤는데 국세청을 가서 압수수색을 했거든요.
예. 예.
그랬더니 한 이백 개가 나왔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국세청이 털어보려고 하면 다 털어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마음 먹고.
사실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제가 아까 국세청도 별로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천십일 년에 이 차명 계좌들과 관련된 과-, 자진납세를 받았대요.
예. 음.
그러면 국세청은 뭘 해야 되느냐면 탈세와 관련된 수사를 해달라고 검찰에 수사 의뢰를 해야 됩니다.
예.
근데 안 했어요.
이거 안원구 총장하고 얘기해야 될 내용인데요. 예.
이게 안 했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면 검찰은 수사를 안 해요.
예.
그리고 그 시간이 거의 다 돼가요 또. 이것도 역시.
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거 정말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가 알, 아, 그 알 사람은 다 알고 있었는데 아무도 이 부분에 대해서 바로잡으려고 노력하지 않았다는 게 드러나죠. 자, 그 다음에 또 더 황당한 거.
삼성 힘이 세네요.
정말 세죠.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면 지금 그 이천팔 년 특검, 그다음에 국세청, 그리고 경찰이 알아낸 것이 까도 까도 계속 나왔죠.
예.
이번에 금, 금융감독원한테 제가 너 그때 천, 너희들 그때 천백구십구 개 계좌 전체 다 전수조사 했어?
금융감독원한테. 예.
그랬더니 전수조사 다 하진 않았대요.
예.
그럼 해봐. 뭐가 또 나올 줄 알아? 그래서 해봤더니 그때 천백구십구 개 말고 서른두 개가 또 나온 거예요. 차명 계좌가. 그리고 더 놀라운 거예요. 제가 아까 구십삼 년 이전 계좌가 스무 개라고 말씀드렸죠.
예.
일곱 개가 더 있대요.
어, 이건 정말,
그러니까 이 스물일곱 개의 그 과징금 대상이 확인이 된 거고요.
예.
현명관 그 전 부회장의 경우를 보더라도 그 양반 그때 팔십팔 년도인가에 개설해 놓은 그 거기에 이천억 원이 있었거든요.
예.
그 이천억 원이 팔십팔 년도에 개설한 거예요. 구십삼 년 이전에 개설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중요하고 규모가 큰 거는 다 구십삼 년 이전일 것이다라고 유추가 가능하고, 그렇죠.
덩어리가 큰 금액은.
그게 스물일곱 개라 그러면
예. 거기 하나, 하나 이천억 들어있으니까 천억씩만 들어있어도 그게 이조가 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과징금 문제 피해갈 수, 피해가면 안 돼요. 정말 중요한 문제고요. 저 법을 바로, 법을 바로 집행하고 정의를 바로 세우는데 가장 기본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건희처럼 힘센 사람이 무릎 꿇어야 그게 법이죠. 가난하고 힘없는, 그리고 저기 아들 위해서 저기, 어? 그 만들어 놓은 통장 하나 만들어주는 엄마한테만 집행하는 게 법이냐고요.
지금 그러면 이게 조세당국 또는 뭐 금융당국의 인적 교체는 당장 어려운 겁니까?
그 대통령께 있는 인사권을 왜 저에게 물으십니까? 저는 아무런 힘이 없는, 예.
그렇네요.
정무위에 가면 밖에서는 여당 의원인 줄 알지만 정무위원회 가면 야당이 칭찬하는, 예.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저희가 야당입니다. 정무위에서는 저희가 야당이에요. 예.
음, 이 금융 쪽에서는 전혀 교체가 안 된 거네요, 말하자면.
사실 그렇죠. 우리 검찰 같은 경우는 바뀌면 확확 바뀌잖아요, 라인이.
예.
네. 그런데 금융당국 같은 경우는 이른바 모피아라고 그럽니다. 이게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전문적인 일이다 싶으니까 외부에서 사람을 수혈해서 잘 하지를 못해요. 딱 한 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뭐 자기들 내부에서 왕따를 만들어서 그 밥으로 만들어버린다고 나중에 후에 평가를 듣더라고요.
음, 음, 자기들끼리 돌아가는 리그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금융, 금융위원장은 뭐 일 년, 이 년 정도 하고 나면 끝나지만 그 다음에 자기 여생이 다 그 관료들 사이에서 뒤를 봐주고 협력하고 같이 살아나가는 그런 분위기라서 쉽지 않대요.
예.
검찰총장도 그 뭔가 개혁적인 조치를 하려고 그러면 네가 뭐 십 년만 년 검찰총장 하냐라고 이전 검찰총장들한테 전화 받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전문적이고 그 어떤 똘똘 묻혀 있는 관료 집단들은 그 내부를 개혁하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박용진 의원이 금융위원장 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능력이 안 되니까 저를 시키면 안 될 것 같고요.
예.
그러나 어쨌든 이, 이 부분을 어떻게 고칠 건지 대통령도 고민하시고 청와대도 고민하시고 총리도 고민하시고 우리 여당의 대표도 고민하시고 해야 됩니다. 여당 원내대표 우리 저 우원식 대표 또 여당의 정책위 의장 김태년 정책위 의장 정말 분발하고 너무 열심히 잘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수시로 싸워요, 관료들하고 이분들이. 그러니까 당정 협의도 하고 하지만 수시로 이 그 어떤 마찰을 불사하고 뭐 의견을 게시하고 하는데 정말 걱정스러운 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벌써 육, 칠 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이게 빳빳하게 고개 세우고 지금 하고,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시간이 어, 가면 갈수록 어렵고 우리한테 남은 시간은 얼마 안 되고 침대 축구는 지루하게 진행되고 있고
가면 갈수록 어렵겠네요.
이게 이제 언론에서 뭐가 문제, 그 지금 오 분만 설명해도 금방 이해가 가는데 당연히 통, 통장을 개설했을 때부터 따져야 되는 것 같아요.
답답합니다. 네. 네.
당연하죠.
네.
불법은 그때 일어난 거니까.
그렇습니다.
예. 따져야 되는 건데 이렇게 간단 명료한 게 언론에 잘, 언론을 통해서 제대로 전달되면 사람들이 공부를 하게 되고 여론이 만들어지고 그럴 텐데 몰라요. 그러니까 언론도 역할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그리고 잘 쓰질 않습니다. 삼성 관련한 것이라서요.
삼성 관련 잘 안 쓰는 건 뭐, 예.
뭐 보도 지침이 따로 있지는 않아도 삼성 관련해서는 알아서 안 쓰는 언론이 너무 많아서요.
알아서.
게다가 박용진이, 박용진이 문제가 많다고 쓰는데도 내가 그런 경우가 더 많죠.
광고 안 주잖아요. 예.
<laughs>
의원님이 문제가 있을 수는 있죠. <laughs> 의원님 문제가 있는 건 별개고,
물론요. 그러나 그를 저에 대해서 비판을 쓰려고 그러면 저에게 전화라도 한번 해서 뭐가 문제냐고 물어는 봐야죠.
예.
그런 건 안 하고 바로 쓰죠.
아니, 그러니까 의원님이 개인적으로 <laughs> 또는 다른 문제가 있는지는 저는 관심이 없고, <laughs> 의원님이 찾아낸 이 문제는 문제가 확실한데, 이게 전달이 안 된다는 게 문제네요.
그렇죠. 예. 아니, 그래, 그래서 제가 사실은 오늘 그, 뭐, 보통 이렇게 나와주세요라고 청하잖아요.
정확하게. 예.
저 좀 나가게 해주세요라고 작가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아, 미리 전화하셨구나.
예, 예, 부탁을, 그러니까 이게 청탁 비슷한 거라서 안에 안 받아주실 줄 알았고요.
우리가 보통 그거 거절하는데. <laughs>
그, 정말로 이 거대한 관료의 벽, 그다음에 언론의 침묵의 벽, 여기에 그냥 짱돌 하나 던진다라는 심정으로 나왔어요.
예. 저희가 요 문제는요, 어, 매주는 안 되고, 어, 계속, 계속 모시겠습니다, 그러면.
예. 예, 아니, 그렇게 해, 부탁드리고요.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조금씩 조금씩 새로운 거 들고 나와주세요.
네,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시간이 좀 있으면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네네.
예. 예. 시간이 거의 다 됐으니까 빨리 해주십시오.
그 이천팔 년에 삼성 특검 자체가 아예 부실하게 끝났다는 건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부실 수사죠. 계속 드러나고 있는 차명 계좌, 까도 까도 끝이 없는 양파 계좌.
충분히 알 수 있었는데 그냥 대충 하다 덮은 것 같아요.
<laughs> 대충 한 거죠. 부실 수사죠. 그다음에 봐주기 수사입니다.
예.
이 팔십칠 년에 사망한 이, 이, 이병철 회장의 세, 그 재산이 왜 구십삼 년 이후에 이것이 왜 승계됐고 이것이 왜 그 상속으로 됐는지 확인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해줬으니까 봐주기고요.
예.
마지막으로 면죄부입니다. 배임 횡령, 비자금 이렇게 고발이 됐는데 배임 횡령 비자금이 아니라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거다라고 해서 깔끔하게 돈을 챙겨줬지.
예. 오히려 털어줬죠. 그렇죠.
죄는 털어주고 돈은 챙겨준
그때 이 삼성 특검은 결국 삼성이 오랫동안 고민해와둔 비자금을 특검을 한 게 아니라 그래서 그래서 어, 징, 예, 징계를 한 게 아니라 그거를 밖으로 꺼내서 마음대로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양성화. 재산, 재상 증식에 딱 보탬을 줬죠.
양성화시켜줬다.
그래서 저, 저희와, 저와 우리 민주당의 그 티에프는요, 이건희 차명계좌 티에프는 이거 분명히 잘못된 수사다. 그래서 다스 특검에 대해서 저희가 두 가지로 가잖아요. 하나는 다스에 대해서 전면적인 재수사를 가고 또 하나는 정호영 특검에 대한 수사를 하잖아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 그렇게 해야 된다. 이천팔 년 이건희 차명계좌 전체에 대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차명계좌까지 다 수사를 하고 검찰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천팔 년 조준웅 특검에 대한 수사를 해야 된다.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렇게 수사를 엉터리로 했는지.
예. 거기까지는 알겠는데요. 예. 어, 당연하신 말씀인데, 거기까지 가기는 굉장히 먼 일인 것 같고, 일단 과세부터 하죠.
아, 그런가요? 네.
<laughs> 과세하고 과징금부터. 그거조차 안 될 가능성이 높, 높아 보이네요. 왜냐면은 불과 사 개월 남았네요.
불과 사 개월 남았습니다.
예. 사 개월 금방 가거든요. 저희가 사 개월, 사월 십칠일로 이 만료되기 전에 계속 괴롭히기로 하겠습니다.
네. 예, 그렇게 좀 해주시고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관심 많이 가져주십시오. 예.
자, 여기까지 청탁에 의해서, <laughs> 출연 청탁에 의해서 출연하시게 된 박용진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